안녕하세요. 신용카드 단말기 전문업체 그린포스입니다. 오늘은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요 중고 단말기가 있는데 이 중고 신용카드 단말기를 사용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하시거든요. 어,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중고 신용카드 단말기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요. 어, 저희가 권해드리는 건 새 제품을 사용하는 걸 권해드리죠. 왜냐면은 이 중고 신용카드 단말기는 언제 고장이 날지 몰라요. 그래서 사업상 가장 중요한 결제 부분이기 때문에 아, 가능하시면은 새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죠. 네, 그럼 이 중고 신용카드 단말기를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모든 신용카드 단말기는요, 어, 단말기 화면에 보면은 이 시-, 처음에 시-, 이 신용카드 단말기를 설치했던 업자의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내가 이 단말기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사용하고 싶다 하면 도움을 드릴 거예요. 만약에 액정에 전화번호가 나오지 않으면은요, 단말기를 이렇게 돌려보면 어디에 스티커가 붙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스티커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신용카드 단말기를 설치하는 분들도 다 자영업자죠. 그러다 보니까 또 폐업, 어느 순간에 폐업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 말은 아무리 전화를 해도 전화를 받지 않고 통화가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두 번째 방법은요, 단말기 상단에 보면은 이 신용카드 단말기를 제작한 설치 업, 제작 업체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 보시면 이제 케이씨피 보이시나요? 케이씨피 벤사예요. 케이씨피라는 벤사에서 이 단말기를 만든 거고요. 뭐 요런 제품은 이제 보시면은, 예, 보이시나요? 예, 코세스라고 써 있죠. 코세스라는 벤사에서 단말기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처음에 단말기를 설치했던 설치업자가 통화가 안 될 경우에는요, 이 단말기를 제조한, 아, 벤사로 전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벤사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아, 내가 이런 중고 단말기가 있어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 처음에 설치했던 분이 연락이 되지 않는다, 전화도 받지 않는다, 그렇게 설명을 하, 하, 하시면은요, 이 단말기를 제작한, 아, 벤사에서, 어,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간단히 중고 신용카드 단말기를 사용하는 방법 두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근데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기왕이면은 할 수 있다면 새 제품을 사용하는 걸 다시 한번 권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이 중고 단말기는 어떻게 사용했, 전에 사용하셨던 분이 어떻게 사용하셨는지도 알 수도 없고, 또 현재 기계 상태가 어떻게 됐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우리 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결제 부분을 담당하는 거기 때문에 할 수 있으면, 어, 신제품, 그것도 최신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이렇게 중고 단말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더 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